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글로벌티비의 김 대표입니다. 최근 엘지화학의 주가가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여기 있는 고점, 작년서부터 시작된 하락 추세선을 이제는 완벽하게 돌파를 하고 매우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엘지화학은요, 엘지화학이라 그래서 단순히 화학기업이 아니죠. 이차전지를 필두로 해서 배터리 핵심 소재인 양극재와 같은 첨단 소재를 공급하기도 하고요. 또 이에스에스라고 하는 에너지 저장 장치 같은 거, 이 시장에서도 굉장히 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 뭐 생명공학이라든지 친환경 이쪽 분야에서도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기업이기 때문에 기술력이며 미래 성장성 그리고 시장 점유율까지 모두 모두 갖추고 있는 기업이죠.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엘지화학 이십오조 원이에요. 근데 이게 저평가냐 고평가냐, 시가총액이 기업의 가치 대비 저평가든 고평가든 간에 일단 이 엘지화학이라는 주식은요, 주가 자체 궁뎅이가 좀 많이 무거운 편입니다. 그래서 자칫하면은 이 엘지화학을 투자했다가는 강제 장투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강제 장투. 여유 자금이 좀 많으신 분들이라면 상대적으로 좀 작은 수익률을 통해서 큰 수익을 확보할 수가 있겠지만, 우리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들한테 가장 중요한 게, 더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꾸준한 수익이 되겠죠. 꾸준한 수익. 근데 저의 영상들, 지난 영상들 좀 보셨다면 아실 겁니다. 제가 안내해드리는 종목들 잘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자, 본론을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고 오세요. 이거 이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저는 엘지에너지솔루션 그리고 이 엘지화학의 관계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야 하는데요. 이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엘지화학의 자회사로 출발한 기업입니다. 엘지화학이 이차전지 사업을 확장하는 중에 배터리 사업을 분사하면서 이제 독립적인 회사로 설립한 것이 바로 엘지에너지솔루션이란 말이에요. 근데 보시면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이 주주 현황을 보세요. 엘지화학이 지분율이 팔십일 점 팔 퍼센트예요. 자, 그런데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지금 시가총액 얼마입니까? 지금 시가총액이 백조 원에 도달을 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사실상 이 지분만으로도 엘지화학에 대한 시가총액이 본연의 가치로 평가받기 위해서는 사십일조 원 이상의 가치를 보여주고 있어야 정상입니다. 근데 지금 보세요. 엘지화학 시가총액이 이십오조밖에 안 됩니다. 이십오조. 아주 심각한 저평가라는 것이죠. 하지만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궁뎅이가 무거운 주식이다. 그래서 이 종목이 단기적으로 이런 파멸적인 상승을 하기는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리고 또 지금 시장의 상황이 또 어떻습니까? 투자자 예탁금도 늘어나지를 않고 있죠. 시장의 거래대금도 마찬가지, 외국인들의 비중도 마찬가지로 지금 늘어나지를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지금 당장 라지 캡 종목, 즉 메이저보다는요 스몰 캡 종목으로 선정을 하면서 대응을 해 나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은 거죠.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종목이 제일 엠엔에스 시가총액 지금 여기 적혀 있죠. 이천팔백억입니다. 고작 이천팔백억이에요. 쉽게 말해서 이 엘지화학이 지금 이십오조 오천억이라 그랬어요. 근데 이 종목이 이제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하락 추세선을 돌파를 해서 고개를 빼꼼 내밀었는데, 지금 당장의 시장의 거래대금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렇게 무거운 주식보다는 좀 후속주 개념으로 해서 주가가 조금 더 빨리 오를 수 있는 주식으로 옮겨 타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난 칠일날 마곡에서 엘지 사이언파크에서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 대한 비전 공유회가 있었어요. 이 비전 공유회의 주제 자체가 바로 에너지로 세상을 깨우다 이거였는데, 자, 여기서 얘기하는 핵심은요, 오 년 내에 매출이 두 배 이상 늘어날 거라고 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기대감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매출이라는 것은 주가에 선반영을 하게 되죠. 그 시기가 저는 이번 금리 인하 사이클로 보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제일 엠엔에스라는 종목을 가지고 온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엘지 화학이라든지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시총이 워낙 무겁기 때문에 당연히 시장의 관심도를 가장 많이 받는 종목임은 확실합니다. 그러나 이런 대형주들이 시세의 연속성을 부여하기 위해서는요, 이 금투세가 좀 폐지 쪽으로 확실히 좀 굳혀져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이슈가 나오기 전까지는 최소한 시가총액이 좀 적은 종목들, 그리고 거기에 차트까지도 확실하게 좀 매집 흔적이 명확하게 보이는 종목들 위주로 선정을 해서 트레이딩을 하게 되는데요. 자, 그리고 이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올해만 해도 벌써 흑자 전환에 성공했고요. 칠월 달에도 매출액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수주가 있었고, 팔월 달에도 바로 이차전지 믹싱 설비 이 수주를 받아왔단 말이죠. 제일 엠엔에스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차전지 믹싱 시스템, 그리고 배터리 제조 과정에서 가장 먼저 진행되는 전극 공정 중에 첫 번째 믹싱 공정을 턴키로 공급하는 그런 사업을 주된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다. 자, 쉽게 말해서 배터리의 시작점을 담당하는 업체라는 겁니다. 특히 금방전 봤던 과거의 그 특징주 보시면은 여기서 주목해야 될 부분이 국내 유일의 믹싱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 기술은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에서도 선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만큼 향후에도 이 엘지솔루션의 성장과 함께 제일 엠엔에스도 크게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겠죠. 자, 바로 차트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과거에 사월 달에 상장을 하면서 최고점을 형성을 했습니다. 당시에 상장하고 급등을 했다가 완전히 상승분을 되돌렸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이 이 구간에 사만 원 언저리, 이 사만 원 인근에 가장 많이 물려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가격대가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서부터 최저점을 형성했을 때 가격이 거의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가까운 하락을 겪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여기서부터 계속 보유를 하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여기 있는 사만 원 언저리까지 반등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이백 퍼센트 이상이 올라야 돼요. 즉 개인들의 본전 물량, 그러니까 본전 심리까지 가기 위해서도 아주 크게 올라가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설령 그걸 절반만 가져간다고 해도 이만 원 이상이라는 중기적인 목표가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점을 올리고 있는 이런 과정에서 수급까지 이렇게 체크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에 중간 만 이천칠백 원 라인에다가 이렇게 선을 그어놨습니다. 보시면은 여기서도 저항을 받고 여기서도 저항을 받고 두 차례나 저항을 받은 구간이 지금은 저항을 돌파를 해주고 여기서 플립이 됐다 그러죠. 저항이었던 구간이 지지 라인으로 바뀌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기대감이 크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많아서 주가가 오를 경우에 좀 따라붙는 그런 개인 투자자들이 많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는 지금 급등이 나오기 전에 미리 탑승을 했다가 반등이 나올 때 바로 그냥 매도하는 그런 전략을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지금 단기적인 이평선들의 흐름들 보십시오. 완벽한 수렴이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서 상방으로 이평선의 확산은 시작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모든 이평선을 확실하게 이탈해서 마감 컨펌이 되는 게 아니라면, 그렇다면 시세의 연속성을 좀 부여해보는 전략이 좀 더 합리적인 접근 전략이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여기서 유입되는 거래량들 보셔도 팔월 십사일 날만 거래대금이 사백억이고요. 팔월 이십구일 날 삼백억 거래량 터졌고, 최근에 구월 이십오일 구백억, 그리고 엊그제 육백오십억이라는 거래대금이 터지고 있습니다. 이런 거래량들 개인 투자자들이 만들 수 있는 거래량 절대 아닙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단합력이 좀 약하죠. 따라서 이 종목은 주체의 개입도 확인이 되고 있다. 흔히 말하는 이제 세력이겠죠. Smart money concept이라고 하는데, 이들의 지금 의도를 파악을 해보자면 여전히 상승으로 좀 더 보내고 싶다는 의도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조금 단기적인 관점에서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요. 바로 여기 있는 캔들에 있습니다. 여기 있는 캔들. 자, 이 캔들을 보시면은 화면을 좀 크게 해서 가격이 계속해서 내려오는 과정에서 갑작스럽게 윗꼬리가 달렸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마지막으로 좀 털어낼 수 있는 거 털어내겠다, 그런 의도를 여기서 보여줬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윗꼬리들이 저항대 영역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어요. 반등이 나오면은 이 가격대가 좀 저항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해서 그 가격대가 지금은 만 육천 원 언저리로 보시면 됩니다. 만 육천 원 언저리부터 저항이 작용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은 만 육천 원 언저리까지 올라왔을 경우에 차익 실현, 분할 매도를 실행하면서 이 종목을 대응을 해 나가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커뮤니티가 있는데요. 주식 관련해서 복귀하면서 공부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종목 선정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